이렇게 정부가 손을 내밀었지만 자영업자들의 한숨소리는 여전합니다. 요즘은 그냥 버티기도 힘들죠. 당장 먹고 사는 문제가 걱정인데 한 상인은 폐업을 하는 것조차 목돈이 들어 쉽지가 않다고 했습니다.
우리는 분단국이라 뭐 해야죠? 강력한 제왕적 대통령제로 들어가야 나라가 사는 거야. 음. 그래서 앞으로 정당제는 이런 정당지원금 오백억 앞으로 없애죠? 그래서 정당지원금 제도도 폐지. 폐지가 사실은 한 백 개 정도 돼요. 큰 것만 한 열 개지. 폐지. 정당지원금 안 주죠? 구의원, 시의원, 도의원 월급 안 주죠? 폐지. 다 폐지, 폐지야. 그러면 우리나라는 살 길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럼 그 돈이 어디로 와요? 국민배당금으로. 알겠죠? 음. 그 다음에 무슨 항상 정부 여당의 들러리서는 사람들이 집합하는 문화회관 같은 거. 아, 민간인들이 짓게 해. 뭐 때문에 시에서 그런 큰 건물을 지어가지고 문화회관 아니라고 일 년에 몇 번 쓰지도 않으면서. 에? 그 돈이 얼마고 땅이 얼마야 그게. 그 관리비가요 일 년에 몇십억이 들어가. 그거 해놨고요. 그 일 년에 몇십억이면요 좋은 건물에 가서 얼마든지 가서 임대료 주고 해도 천번 만번 할 수가 있어. 무슨 그런 사람들이 있어. 그러니까 계산이 잘못되어 있는 거야. 아니 몇천억 주고 지어놓고 또 매달 일 년에 몇십억을 갖다 퍼부어야 그 건물이 그나마 썩지 않고 유지가 돼. 그런데 실제 행사는 일 년에 두 번 해. 그게 뭐 하는 짓들입니까? 그 돈에 만분지 일만 해도 회관 빌려가 행사 얼마든지 할 때가 천지만지야. 왜 그런, 그런 형식적인 국가의 재정을 여러분 호주머니로 가야 될 돈을 그거 다 처박아놓고 국민들의 세금을 구청에서 그 국민회관 하나 지키느라고 맨날 돈이 들어가? 논아줘도 괜찮은데. 그 나는 여러분들 보면 정신병자 같아요. 음. 아, 여러분들이 우리나라가 얼마나 돈이 많길래 그런 돈을 여러분들은 아까운 줄 모르고 그런 데다가 관리비 뭐 그, 그 다 그냥 다 날아가 버려요. 세금 거두고. 아니 그거 여러분 주면 안 되나? 응? 아니 이번에 영세민 혜택 받는 사람이 몰래 식당업을 하다가 들켰죠? 그래서 실형을 받았어. 징역형을 일 년 받았죠? 그런데 내가 그걸 보면서 식당도 뭐 그게 적자야. 그래 안 그래요? 생활은 실제 영세민 그거 받아가지고 해. 그 영세민 그거 시골에만큼 주면서 식당 하는 게 문제야?
그래 안 그래요? 그래서 앞으로 그런 구호 복지는 없애. 뭐죠? 국민배당금을 주는데 직장 다니면 안 주나? <laughs> 직장 다녀도 국민배당금은 관계가 있어 없어? 노인수당은 관계 있어 없어? 여러분들은 그 영세민 그 돈을 받아, 받는 사람한테 구청장에 가서 아이고 이 돈 가지고 무슨 생활이 되겠습니까? 어디 가서 좀 돈도 좀 버세요. 이래야 될 텐데 발목을 묶어놨는 거야. 발목을. 그 몇 푼 받아야 되지. 또 일은 해야 되겠지. 그거 몇 푼 가지고는 연탄값하고 뭐 이거 빼고 없어. 그럼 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일만 하면 잡아. 그거마저 안 주고. 이게 뭐 하는 거야 도대체가. 어? 내가 내 말이야 가만히 있어 그렇지 이가 갈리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. 정말 이제 용서할 수가 없다. 음. 그래서 앞으로 국민배당금을 받는 사람은 일을 직장에서 돈을 벌어도 그게 관여합니까 안 합니까? 단 국민배당금이 최상위층이나 이런 사람한테 줄 필요 없겠죠 처음에. 이런 거는 나중에 단계적으로 차단할 수가 있어요. 집행 과정에서. 알겠죠? 아, 일 년에 수백억을 버는데 뭐 배당금을 뭐하러 줘? 그건 그냥 없는 사람한테 줘야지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 저런 사람한테는 배당금을 유보한다는 걸 받아. 알겠습니까? 내보다 어려운 사람들한테 주세요. 이렇게 동의를 받아요. 그 동의자가 엄청나게 늘어나. 알겠습니까? 어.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이십 대들이 삼십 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